잠깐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신 분께는 짠! 여기 있는 마술용 카드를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알람도 부탁드릴게요. 자, 이번에는 잠깐만, 뭐야? <laughs> 저 미녀님 귀에 지금 뭐가 있는데요. 원래 귀 뒤에, 잠깐만요, 놀라지 마세요. 아우! 지폐가 나오게 됩니다. 와, 네, 10,000원짜리네요. 그것도 마침 또 제가 네, 손목에 고무줄이 있네요. 자, 이 지폐를 가지고 한번 재밌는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 지폐와 고무줄을 이용한 마술입니다. 자, 지폐 들어보시고요. 자, 보시면은 제가 고무줄을 두 개를 가져왔어요. 네, 고무줄 두 개가 있는데 고무줄을 이렇게 층수로 따져볼게요. 층수로 보시면은 맨 위에가 4층, 그렇죠? 그리고 세 번째가 3층, 그리고 두 번째는 2층, 마지막 1층입니다. 자, 4층에다가 한번 지폐를 끼워주세요. 네, 그렇게 끼우고 돌려서 뒤로 돌려보시겠어요? 그렇죠. 그리고 그대로 잡아보세요. 지폐를. 잡고 계세요. 몇 층에 있나요?
4층이요.
4층에 있죠.
네.
자, 이제부터 제가 3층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<laughs> 눈 크게 뜨고 하나, 둘, 셋.
<laughs>
<laughs> 자, 지금 몇 층에 있죠?
3층.
<laughs> 자, 이제부터 2층으로 내려갑니다.
뭐야?
자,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자, 이제 2층에 있죠? 이번에는 1층으로 내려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와우! 자, 이제 진짜 어려운 겁니다. 대망의 마지막 1층으로 가 있죠? 4층으로 올려볼게요. 하나, 둘, 셋.
아.
감사합니다. 와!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배웠던 고무줄 트위스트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 약간 방법이 다릅니다. 먼저 첫 번째는 검지손가락에 이렇게 걸어주시고 이번에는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걸어주세요. 네, 되셨죠? 자, 그리고 이때 엄지손가락을 앞으로 쭉 빼셔가지고 밖으로 나가서 이 밑에 있는 고무줄 있죠? 다시 보여드릴게요. 맨 밑에 있는 고무줄에다가 엄지를 끼우고 올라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나머지 손가락을 이렇게 밖으로 펼치셔서요. 자, 네 번째, 세 번째 손가락이죠? 네 번째 손가락 들어가고 세 번째가 들어갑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길이를 맞춰주세요. 자, 그러면 위에서부터 4층, 3층, 2층, 1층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죠. 자, 이제 한번 도와주시겠어요? 자, 이 상태에서 지폐를 이렇게 4층에다 꽂아주시고요.
네, 됐습니다. 자, 잘 보세요. 여러분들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엄지손가락을 빼주시면은 4층에 있는 게 짠! 네, 3층으로 내려갑니다. 자, 이 동작을 하나, 둘, 셋 빨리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은 중지를 풀어주시면은 3층에 있는 지폐가 하나, 둘, 셋. 네, 이렇게 2층으로 내려가게 되고요. 약지 손가락을 풀어주면 하나, 둘, 셋. 네, 그러면은 맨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천천히 내리시면은 트릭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내리실 때는 좀 빠른 속도로 하나, 둘, 셋. 네, 이렇게 내려주시고 한 번 더 하나, 둘, 셋. 네, 한 번 더 하나, 둘, 셋. 네, 이렇게 빠르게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을 좀 더 재밌게 끝내고 싶으시다면 1층에 있는 걸 4층에다 올린다고 하시면서 하나, 둘, 셋 하고 뒤집으시면은 4층으로 끝나게 되는 겁니다. 지폐가 없으신 분들은 손목시계 같은 걸 빼셔가지고 연결하셔서 하셔도 됩니다. 네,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. 네, 저는 또 다음 비디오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재밌게 즐겨보세요. 우!